너무 옛날 진행 아니야? 가족 오락관처럼. 예. 그래서 5명, 5명 해서 이렇게 네 팀을 만들어서 한번 게임 결과로 예쁜 사진 업그레이드해서 저희가 SNS에 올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팀, 자, 다음은 윤성이 팀.
저기 하나도 못 맞춰, 내가 봤을 때.
역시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말씀해 주셔야 돼요. 다 저 봐주세요. 서로 눈 마주치면 안 돼요. 치킨 부위입니다. 치킨 부위. 닭다리, 닭날개, 닭다리, 닭날개, 닭가슴살. 하나, 둘, 셋.
닭다리! 오케이!
닭날개가 하나 들렸는데.
날개가 들렸습니다.
세진이 형이 닭다리, 닭다리.
닭다리? 이거 비디오 판독돼요? 아, 안 돼요. 생방이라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일단 한 문제. 일단 한 문제.
벌써 맞췄네.
거짓말 날개 누구지?
큰일 나는 거야. 이제
자, 라면 토핑입니다. 라면 토핑. 계란, 김치, 치즈. 하나, 둘, 셋. 계란! 뭐야? 뭐야?
먼저 듣고 얘기하네. 계란, 계란. 이제 또 두 번째다.
조승현.
아, 그럴 수가 있구나.
그걸 그렇게 두 문제 단숨에 1위로 올라갑니다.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이번엔 첫 번째.
토이스토리, 알라딘, 겨울왕국. 하나, 둘, 셋. 겨울왕국!
이번에 틀려줘야 돼.
누구야?
누구야?
쉬는 날 하루 종일 무엇을 하고 싶나요? 잠자기, 게임, 청소. 하나, 둘, 셋.
잠자기!
그런 거
미안해. 진혁이 형 게임이야.
진혁 군은 게임 좋아요?
아, 네, 게임 좋아해요.
어, 그래요? 네. 어떤 거? 비디오 게임 아니면 컴퓨터 게임?
그냥 다 해요.
다 해요.
맨날 쉬는 날에 밖에 나가서 자전거 타고.
절대 부르면 안 나와요.
아, 이거 또 뭐예요? <laughs> 난 진짜 마지막 문제 다 왜 이래요? 저와
마음인데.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위험하네.
아, 이 팀 1등이지 뭐 3개나 맞췄는데. 예. 자, 우리 윤성이 팀 세 문제 성공!
짰네, 짰어.
자, 다음은 정모팀. 네.
진짜 잘 맞췄다. 대박이다.
자, 아주 자동이네, 자동. 자, 이렇게 해서 자, 치킨 부위입니다.
우리가 닭다리도 설마 닭다리.
닭날개, 닭가슴살, 닭다리. 하나, 둘, 셋.
닭다리!
아이스크림 취향.
아이스크림.
유빈이 형 비비.
민초, 바닐라, 샤베트, 과일 샤베트. 하나, 둘, 셋.
아, 승훈 딴 거 했어?
민초, 민초.
민초.
아, 아니야, 민초.
저희가 바나나랑
좋아하는 히어로. 다 히어로 좋아하죠.
캡틴이죠.
네, 이거는 워낙 의견이 다양합니다.
토르가 없네.
각자 다들 좋아하는 게 달라서.
취향이야.
저승이죠, 저승.
헐크 좋아하는 사람 헐크.
헐크. 헐크도 좋아해요.
헐크. 그래요.
저승이요.
저승이는 히어로가 아니잖아요.
저승 좋아해요. 저승이 좋아해요.
저는 도르마무.
<laughs> 알겠습니다. 무인도 갈 때 갖고 가고 싶은 거. 무인도 갈 때.
윈도우.
손동표.
친구, 식량, 핸드폰. 하나, 둘, 셋.
핸드폰!
핸드폰 가져가서 뭐 할 거야?
누가 친드폰 누구예요?
친구가 더 낫지 않나?
친구의 핸드폰.
<laughs> 팀 2개. 팀이 3개 맞췄죠?
네.
예, 인성인 팀이 3개로 우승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아, 그래요.
시간차다.
아, 재밌는 게임 해봤습니다.
시청자 돌파.
나 안 볼란다.
감사합니다. 아, 200만 시청자를 아까 말씀드렸죠. 단체 사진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다고.
네. 예.
<laughs> 좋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먹는 시간이 있다고. 네. 자축. 그래요. 케이크.
케이크 비싸.
진짜 맛있겠다.
여기 들어가지 말고 그냥 여기 같이 있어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쁜 아무것도 없는 생크림 케이크를 준비했고, 이렇게 케이크 재료들을 잔뜩 저희가 만들어 봤습니다. 재료 한 번만 잡아주세요. 네, 이렇게 많은 재료들이 있습니다.
오, 맛있다. 몰래 하나 빼먹어야겠다.
우리 프로듀스X101 연습생들의 스타일이 묻어나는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다 같이 나와서 한번 꾸며볼까요? 네, 우리 앞으로 나와주세요.
장갑 낄까요?
장갑 낄까요?
장갑 하나만 주세요.
위생장갑 꼭 껴야 돼요.
나도요. 하나만 주세요.
동표 좀 앞으로 가고.
카메라 등지지 않게.
<laughs>
네.
간장만
기가 막히게 잘 만들잖아.
승우 형 왜 때려요?
X.
X 컨셉 X 배틀.
X. X 또 말고 또 뭐 어떤 거?
열정.
열정.
네.
케이크의 열정을 표현한다.
꿈.
열정, 꿈.
별들.
별.
뭐야?
자, 자, 카메라 등지지 말고요.
카메라 등지지 마. 우와, 이거 뭐야?
조금만 퍼져요. 여보세요. 예.
헐, 마시멜로.
아니, 먹지 말고.
얘들아, 먹지 마.
<laughs> 만들라고 그거 먹지 말고.
왜 먹고 있어?
아, 좋잖아.
만들어야지.
얼른 만들어요.
맛있어.
벌써 먹는 시간이야?
토니야.
진짜 맛있어.
자,
토니야, 뭐 하는 거야?
일단 만들어 먹어요.
자, X 그려줘요, X.
네.
한 명씩 찍고 나와줘요.
손에 묻어버려가지고. 한 명씩 차례대로.
한 명씩 찍고 나와요. 먹는데?
케이크를 만들라고 했더니 재료.
손에 묻어버려가.
먹지 마, 먹지 마.
네.
네.
안녕 세진아. <laughs> 파이널 평가 때는 좀 더 강한 모습으로, 더 세진 이세진의 모습으로 꼭 너의 매력 펼치길 바랄게. 넌 나의 별이야.
와! 아, 네. VCR 잘 보고.
가득이다.
지금 칼로리 덩어리 아니야 이제.
아이고.
칼로리 덩어리죠.
열정도 끝나고 우리끼리 다 나눠 먹는 걸로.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아, K까지. 아, K까지 1시간 40분 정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시간이 빨리 가고 있어요.
장난이죠.
캠프파이어 여기 있습니다.
오닥.
이제 파이널 생방송이 사실 일주일도 안 남았잖아요. 6에서 요 초 다 한번 다 같이 켜볼까요?
네.
네. 뭐 진짜 초는 아니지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 불 좀 옮겨주세요.
불 좀 옮겨주세요.
저도요.
네, 불 좀 옮겨주세요.
저도.
어휴.
아, 감사합니다.
자, 불 다 켰죠?
네.
그래요.
미니 꺼졌다.
캠프파이어는 조금 그래도 진지하게
네.
돌아서 진혁이로 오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생방송에 뭐 임하는 각오, 다짐 뭐 이런 것들 한번 얘기해 보죠.
네.
네.
아, 나 이런 거 약해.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랑을 좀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 받은 것도 처음인 것 같고, 또 많은 친구들과 많은 선생님과 또 많은 스태프분들의 사랑을 받은 것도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랑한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 무대로 꼭 보답드리겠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마지막까지 정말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하트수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여기는 오늘 준비한 X101 CAMPICK 여름일기는 맞습니다. 11시 생방송 무대에 가서 여러분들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는 시간을 갖죠. 뭐 푸드의 전통이죠. 1등 연습생 김요한 연습생께서 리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인사.
국민 프로듀서님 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트수 고마워요. 200만 돌파 고마워요.
Thank you.
종표 일로 와. 종표.
들어와, 들어와.
미니 와. 미니 빨리 와.
보여?
안 보인다.
볼 수 있어요?
아유, 나도. 하나, 둘, 오케이.
넌 나의 별이야.